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일 오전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삼성전자 이것 하나로 모든 게 끝났다라는 주제를 통해서 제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어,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 그리고 투자를 고민하시는 예비 주주 여러분, 그동안 팔만 전자, 구만 전자의 벽 앞에서 얼마나 답답하셨습니까? 기나긴 반도체 불황의 터널 속에서요, 희망과 실망을 반복하며 마음고생이 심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길고 어두웠던 겨울은 끝났다고요. 에이아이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이라는 거대한 파로, 파도가요, 밀려오고 있고요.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이제 단순한 회복을 넘어서서 초호황기, 즉 슈퍼사이클의 문을 활짝 열어젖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요, 그 거대한 파도의 가장 중심에 반도체 왕 삼성전자가 다시 우뚝 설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번에도 기대감만으로 끝나는 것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게 전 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 뜬구름 잡는 희망 회로가 아닌 팩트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삼성전자 주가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네 가지 결정적인 이유를 낱낱이 한번 어, 파헤쳐 드리도록 할게요. 특히요, 그동안 삼성전자 발목을 잡았던 HBM이 어떻게 역전의 발판이 되었는지, 그리고 왜 반도체 저승사자로 불리던 모건 스탠리마저 백기를 들었는지 끝까지 확인해 보신다면 삼성전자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요, 그 전에 삼성전자 주가 월봉을 가져와 봤는데요. 월봉 차트를 좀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월봉 차트입니다. 이때 에이비씨 조정을 끝내고 엄청난 하락을 했죠. 그리고 나서 직전 음봉을 양봉으로 돌파하는 어, 저점에서 이제 나 상승할 거야 라는 시그널이 나타난 거죠. 그리고 조정을 잠시 받고 직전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돌파. 그리고 도지가 나왔고요. 도지 밑으로 만약에 음봉이 들어섰다 그러면은 하락 시그널인데요. 그게 아니고 지금 도지 위로 돌파해버렸습니다. 양봉으로. 그럼 여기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매수 타점이거든요. 여기도 매수 타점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쭉 지금 전고점을 양봉으로 지금 돌파 하려고 하는데, 이번 주가 어, 이번 달이요, 변곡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만약에 양봉으로 돌파해서 마무리가 된다고 한다면 새로운 시세까지 줄 수 있는 자리까지 왔고요. 만약에 음봉을 끼고 어, 가짜 돌파가 일어나거나 아니면 여기서 하락을 한다 그러면 돌파한 자리까지 어, 내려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그러면요, 어, 차근차근 한번 보시죠. 어, 시장의 바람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바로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귀환인데요. 보면요, 저는 삼성전자를 투자할 때 여기 디램 exchange를 보고 있습니다. 어, 가장 먼저 우리가 투자하는 산업 자체 판이 바뀌고 있는데요. 개별 기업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산업 전체에 훈풍이 부는 것은 주가 상승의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될 겁니다. 지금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바로 그 훈풍을 넘어서서 태풍 수준의 상승 기류를 하고 있는데요. 바로 디램 가격에 미친 상승세입니다. 시장의 바로미터인 디램 가격이 무섭게 치솟고 있는데요. 올 초 일 달러대 머물던 디램 범용 제품 디디알 포 팔 기가 현물가는요, 팔월 기준으로 오 점 팔칠 달러를 기록했고, 주류인 디디알 파이브 제품 역시 연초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며 연일 최고가를 경신 중입니다. 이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수요와 수요가 공급을 압도하는 슈퍼사이클의 전형적인 신호죠. 에이아이가 이끄는 폭발적인 수요도 있는데요. 이 모든 상승의 배후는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천문학적인 양의 데이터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고성능 메모리가 필수적인데요. 그 핵심이 바로 HBM입니다. 어, 에이아이 시장이 존재하는 한 메모리 수요는 구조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장밋빛 사 분기 전망도 있죠. 시장 분석가들은 올해 사 분기 디램 가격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추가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이 년에서 삼 년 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수요가 시장을 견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도체 최대 호황기였죠. 이천십팔 년에 영광에 근접할 것이라는 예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요, 삼성전자, 삼성전자는요, 이제 역풍이 아닌 순풍을 등 뒤에 맞으며 항해를 시작하게 된 거죠. 두 번째로는요, 왕의 귀환을 알리는 신호탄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 HBM 공급 임박인데요. 어, 오늘 보니까 기사에 HBM 공급한다라는 게 나오긴 하더라고요. 단독 기사로 나왔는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동안 삼성전자 투자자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는 단연 에이치비엠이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쌀로 불리는 HBM 시장에서 경쟁사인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도권을 내주며 반도체 일 등의 자존심을 자존심을 구기고 큰 상처를 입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이 모든 우려를 한 방에 날려버릴 게임 체인저가 등장한 겁니다. 바로 에이아이, 에이아이 칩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장악한 절대 강자 엔비디아로의 공급이 시작되는 거죠. 엔비디아의 공급의 의미는 뭘까요? 어, 삼성전자가요, 엔비디아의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고 HBM 쓰리 이 십이 단 제품을 납품하는 것, 단순한 고객사 하나를 추가하는 수준의 뉴스가 아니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HBM 기술력이 세계 최고 수준임을 엔비디아로부터 공인받았다는 의미고요. 발열 문제 등으로 번번이 고배를 마셨던 과거를 딛고 전용현 부회장 부임 이후 뼈를 깎는 노력 끝에 이뤄낸 쾌거라고 보는, 보는 게 이제 제 시점입니다. 관점이죠. 그리고 실적과 신뢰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라는 부분인데, 엔비디아 공급이 시작되면요, 삼성전자의 HBM 매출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시장의 신뢰 회복이죠. 모든 게 그렇습니다. 거래도 그렇고요, 장사도 그렇고요, 기업도 그렇고 신뢰가 가장 중요하죠. 어, 에이치비엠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공식을 깨고 삼성전자가 다시 HBM 시장의 강력한 플레이어임을 증명하는 것이죠. 이미 에이엠디라 그리고 브로드컴을 고객사로 확보한 데 이어 엔비디아까지 뚫었다는 것, 사실상 모든 에이아이 칩 기업에 SAMSUNG 에이치비엠을 공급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뜻이죠. 어, 예전에요, 이재용 회장과 젠슨황 씨이오가 포옹하는 사진 보셨나요? 이 포옹하는 사진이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던 셈이었습니다. 어, 삼성전자는 가장 아팠던 손가락이었던 에이치비엠을 이제 가장 강력한 무기로 바꿔들었죠. 세 번째는 한 발 더 앞서 나간다 라는 부분인데 HBM 포 초격차 전략입니다. 삼성전자 HBM 쓰리 시장 진입에 만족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미 시선은 다음 세대죠. HBM 포를 향하고 있고요. 여기서 삼성전자는 추격자가 아닌 다시 한번 선도자로서 시장을 제패하겠다라는 이제 초격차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경쟁사보다 앞선 공정 기술. 현재 경쟁사들이요, 십 나노급 오 세대 공정으로 에이치비엠을 생산한 반면 삼성전자는 이보다 한 세대에 앞선 십 나노급 육 세대 어, 나노 공정을 기반으로 에이치비엠 포를 개발 중에 있죠. 더 미세하고 정밀한 공정은 곧 더 높은 성능과 함께요, 더 낮은 전력 소비를 의미하는 거죠. 이 품질과 수율 면에서 경쟁사를 압도할 수 있는 결정적인 무기가 될 겁니다. 미래 시장의 선점인데요. 그리고 엔비디아의 차차기 칩 루빈에는 에이치비엠 포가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미래 시장의 선점이죠. 내년 하반기부터 HBM 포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릴 때 삼성전자는 가장 앞선 기술력으로 시장을 선점하고요. HBM 쓰리 이에서 빼앗겼던 주도권을 단숨에 되찾아오겠다라는 원대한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죠. 어, 한번 지켜볼 만합니다. 그리고 저승사자도 돌아왔다. 어, 글로벌 관련해서 증권가의 러브콜을 지금 받고 있는데, 투자자에게 가장 확실한 시그널 중 하나가 바로 시장 전문가가 아니겠습니까? 특히 냉철하기로 소문난 외국계 투자은행이죠. 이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 모건 스탠리가요. 어, 보면은 이 모건 스탠리가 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삼성전자. 예전에 이제 삼성전자 보고요. 과거 겨울이 온다 라고 보고서로 어, 어떻게 보면 반도체 저승사자로 불렸던 모건 스탠리죠. 근데 백팔십 도 태세를 전환했다는 사실 매우 중요하고요. 모건 스탠리의 최선호주 선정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요, 최근 보고서에서 한국 반도체 산업에 대한 투자 의견을 매력적으로 상향했고요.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를 최선호주로 뽑았고요. 목표 주가 역시 기존 팔만 육천 원에서 구만 육천 원으로 대폭 상향한 그런 상황이고, 국내 증권가의 파격적인 목표가 상향도 있죠. 국내 증권사는 기대감이 더욱 뜨겁게, 어, 올리고 있습니다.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 삼성전자 HBM 파운드리 경쟁력 회복을 반영해 주가, 목표 주가를 십일만 오천 원으로 올렸고요. 이런 기대감이 반영되고 지금 주가가 훨훨 날아오르고 있죠. 그럼 오늘도 매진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네 가지 정도로 제가 정리해 봤는데요. 우선 거시적인 환경, 결정적인 모멘텀, 미래 성장 동력, 시장 컨센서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시적인 환경은 에이아이가 이끄는 슈퍼사이클이 시작됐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결정적 모멘텀은 가장 큰 약점이었던 에이치비엠이 엔비디아 공급으로 최대 강점이 됐다. 그리고 미래 성장 동력 차원에 보면 차세대 에이치비엠 포 시장에서 초격차 기술로 주도권을 잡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시장 컨센서스는 국내외 유수 기관들 모건 스탠리를 비롯한 모든 그 아이비 회사들이 매수를 외치고 있다라는 부분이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어, 동학개미 여러분, 이제 긴 인고의 시자, 시간은 끝났다고 전 보고 있고요. 어, 이 상황에서 물론 단기적인 주가 등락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흐름을 보셔야 되겠죠. 저도 큰 흐름을 보고 있고요. 삼성전자 주가의 우상향이라는, 어, 항로에 삼성전자가 올라탔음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제는 어떻게 보면 기존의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고 대한민국 일 등 기업의 부활에 확신을 가져야 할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각자 투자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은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